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 반이고요. 저는 곧 기차를 타러 갑니다. 왜 기차를 타냐면은 오늘이 제가 좋아하는 배우 박세진님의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 카페가 열리는데 하, 뭐 제가 서울에 사는 것도 아니고 수도권도 아니고 이 밑에 지방에서 위까지 올라가는 게 참 걱정이 많이 됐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아무튼 많이 고민했지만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결정적인 이유는 세진 언니가 어제, 어제 맞나? 그저께 라이브를 했는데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카페 후기 브이, 헉, 그 브이로그에 나도 출연할래. 카페 후기 브이로그 나도 안녕하세요 할래. 재밌겠다. 너무 기대돼.
카페 후기 브이로그 찍, 찍을 각 이렇게 댓글을 남겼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애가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laughs> 우리 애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어떻게 안 가. 그래서 가기로 했습니다. 결론은 가기로 했다는 거. 하, 언니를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언니를 만나서 사인도 받고 사진도 찍고 영상으로 잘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다시 서울에 도착하면 켤게요. 안녕. 짠! 도착했어요. 생일 카페. 너무 귀엽다. 그쵸? 아, 들어가 볼게요. 안에 사람들이 계신 것 같아서 기다려야 되나? 아무튼 모르겠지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찍어서 보내줘.
와, 귀엽다.
왜 전화걸기가 뜨는 거지?
아, 여기 이십팔 일 세, 잘못 적었는데 이십칠 일 밑에 붙여주실래요?
여, 여기다 붙여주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저거 처음 게시예요?
어, 너무 와, 너무 귀엽다.
아, 이거. 감사해요.
잠깐 저 레디엠 못 가져가.
저는 저는 운전대로 할게요.
운전대요? 아, 이거 너무 투박한데.
아, 괜찮아요.
자랑하자.
아, 안 나오는데. 잠시만요.
전 나와도 돼요.
저 얼굴이 나와도 돼요?
전 나와도 돼요.
진짜요? <laughs> 네, 밑으로 밑으로 보여주시면 되는데.
보여주셔야 돼요. 우와.
감사합니다.
권은비 가려.
우와, 네임드에, 네임드에 나온다.
우와, 네임드에 나온다.
vlog 출연.
감사합니다.
기다릴 수 있었는데.
아니에요.
찍었어요.
진짜 나, 나와도 괜찮아.
진짜요?
어, 나 여기서 찍어도 괜찮아.
죽을 것 같아요.
죽지 말자. 아, 진짜. 나 자꾸 내려와. 내가 구구절절 쓸 거라 대화들 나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vlog 데뷔한다. 와, 신난다. 신기하다. 사진 찍어줄까요?
아, 네.
너 저거 너 폰이야?
네.
뒤에 내 사진이.
제가 만든 거.
나 저거 내가 꼭 받을게.
아.
고마워, 고마워. 와줘서. 자, vlog 스타트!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vlog?
네.
절대 못해.
아니요, 제가 편집해줄게요.
현정아 이렇게 써드릴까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아프지. 그 사인 이름 석자가 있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 둘 다 아니면
둘, 둘. 아,
고마워. 생일 당일에 이렇게 와가지고 축하해주다니.
당연하죠.
나 또 떠들어? 나 써야 되니까. 자, 여기다가 인터뷰해.
네? 죽고 싶어요.
<laughs>
너무 떨려.
어때요? 나 점점 사인이 날라가. 축하해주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 예! <laughs> 어디다가 또 해드릴까요? 자, 사인 시작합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완전 프로다.
나 완전 vlog 체질이야?
프로 유튜버다.
천재 만재. 언니 당황하지 마요.
오케이. 장래디가 그대에게.
너무너무 고마워요.
세상에나.
진짜 장래디 같아.
<laughs> 맞아, 장래디니까.
나 장래디야.
아.
브이로그 스타트. <laughs> 그니까 편집하기 힘들겠다.
여기 찍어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미안. 어떤 거 해드릴까요? 사인이 있고 이름 석자.
뭐 있어요? 이번에 이름 석자.
이름 석자에
사실 저 그 애인이랑 같이 왔는데 아, 딴 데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어디? 어머, 왜 안 데리고 왔어 같이?
아, 사진 보여드릴까요?
어. 음, 고마워.
아, 나 이런 거 준비 하나도 안 해왔는데.
고마워. 너 뭐야?
상대적 박탈감 느꼈어, 지금 방금.
야, 진짜 웃겨. 나 진짜 애인이라고.
야, 성공했다.
와, 대박이다. 어때? 더 써줄까? 뭐 어떤 거?
아, 아 이건 편지, 편지.
이거는 뭐야? 이것도 써, 여기다 해줄까? 아, 네,
네, 이거 여기서 써가지고 근데 마지막에 너무 언니 보고 놀래가지고 뒤에 사랑 고백밖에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너무 귀엽다.
사진 안 찍었지?
네, 사진, 사진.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찍어야 돼. 이거 네? 구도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정답. 아, 근데 이게 너무
언니 이제 프로 방송인 다 됐네요.
그럼 그럼. 나 카메라 살 수도 있어.
근데 너무 아래에서 찍는.
고마워.
아니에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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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너무 귀여워.
생일 축하해.
어떡해. 귀여운 사람이 존재할 수가. 아, 정말 이거 기네스북에 올라야 되는 귀여움이야.
진짜 너무 귀엽지 않다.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저는 생일카페 갔다 왔고요. 지금은 친구 집입니다. 오늘의 숙소 에어비앤비 제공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laughs> 저는 아까 이거 받아온 거 세리 세트, 아 세리 세트래. 뭐냐 이거 래디 세트. 자몽에이드랑 쿠키.
음, 나머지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거는 아까 근데 사진으로 찍었어. 근데 그, 저거는 뭐 그냥 보여주고 하면 되는데 얘는 맛이 맛을 모르니까.
음, 음, 음.
너무 귀여워. 너무 깜찍해.
귀엽네요.
이거 어떻게 먹어? 맛있게 먹겠지? <laughs> 맛있다.
<laughs>
딱 기본 쿠키네.
음, 음.
오랜만이다 이런 거. 이거 우리 동네 거기 케이크타운에 파는데. <laughs> 아까 배고프긴 했는데 이걸 먹을 정신 없었어.
<laughs>
<laughs>
오늘은 급해가지고.
응. 나 가방 좀 주면 안 돼?
어, 이거?
응. 자랑해야지.
음.
물론 다 이거 보는 사람들은 뭐 별로 안 부러워할 수도 있지만. <laughs> 짠!
음.
구구절절 제가 현정화라고 써달라고 했어요. 사실 제가 더 뭐 언니긴 한데 아님, 그냥 세진 언니. 아무튼 세진이가 키도 더 크니까 <laughs> 키도 훨씬 더 크고 어?
음.
훨씬 멋있으니까 세진이가 언니.
그럼요. 음.
아무튼 그럼 맞음. <laughs> 아무튼 맞음.
확고하시네요. 음.
이거는 일기장에 받은 거. 짠!
음, 있네.
고마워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글씨 버전으로.
음, 두 배로 했네.
사랑, 사랑한다고 울고 있는 거 봐. 그럼 나랑 결혼해.
아.
<laughs> 결혼해!
<laughs> 음.
나를 책임져!
아.
<laughs> 아니야, 내가 책임질 수 있도록 내가 열심히 벌어볼게.
진짜 웃긴다. 음. <laughs> 넌 집에 있어.
<laughs>
내가 벌게. <laughs> 아, 맞아.
아니야, 좋아하는 연기해.
하고 싶은 거 해.
나 집에서 살림 살게.
아.
<laughs>
음.
누가 롱부츠를 신고 이렇게 들어와서 사람들이 그걸 얼핏 보고는 어?
음.
롱부츠 이거는 팬은 아니다 하고 봤더니 세진 씨여가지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들어오는데 갑자기 막 귀에서 종이 울리고 막 띵띵띵 <laughs>
음. 음. 뭐 첫 키스한 거 아니야, 정말.
이 천상의 소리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번호표 순서대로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안에 많이 못 모이니까 두 명씩만 앉아있고 이제 한 명 이렇게 해서 사인해주고 얘기해주고 그래서 밖에 기다리고 있다가 리액션 담당이세요 혹시?
<laughs> 음. 아, 저 이렇게 리액션 좋아요, 원래.
<laughs> 혹시 돈 받고 지금 출연하시는 거?
<laughs> 아니, 아니. 주실래요?
아, 드릴 생각이 없어서 리액션 반으로 줄여주세요. 제가 부러워서 돈을 못 드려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원래 제가 이래요. <laughs> 네.
다행이다. 영상이 더 나, 나을 거야.
음, 음.
아무튼 이거 생일카페 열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제 평생에 기억에 남을 순간이었습니다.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vlog에 출연해주신 다른 빨래분들도 감사드리고 세진 언니, 세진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거 언제 편집해서 올릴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축하드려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무튼 감사해요.
<laughs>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그 뭐냐 생일 카페 vlog 끝.
음. 음.
안녕. 박세진 사랑해.
<laughs>